민수기 5장을 읽었습니다. 민수기 5장은 부정, 의심의 소제, 또 부정한 사람을 어떻게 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부정한 사람, 곧 나병 환자, 유출증이 있는 사람, 또 죽음으로 부정하게 된다. 이렇게 부정을 탔다 하는 사람들은 남녀를 막론하고 다 진영 밖으로 내보내어 그들이 그 진영을 더럽히게 하지 말라. 내가 그 진영 가운데 거하느니라 하셨어요. 그래서 이 더럽힘을 입었으면 진영, 그 바깥으로 나가서 거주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기서 정결하게 될 때까지 머물게 되죠. 그 정결한 후에는 자기 집으로 들어갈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또 하나님 앞에 거역하고 죄를 지었으면 그 지은 죄를 자백하고 그 죄값에 5분의 1을 더해서 하나님 앞에 드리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드리라는 거예요. 또 내가 다른 사람한테 해를 끼쳤어요. 그러면 그 사람한테 우리가 죄를 회개하고 5분의 1을 더해서 그 사람에게 주고, 만약에 그 사람이 받을 만한 사람이 없다. 또 다른 사람이 받을 만한 사람이 없으면, 친척이 없으면 그 값을 하나님 앞에 드려서 그 제사장이 스스로 그렇게 하라고 했어요. 또 그리고 이 거제로 제사장이 가져오는 모든 성물은 그의 것이 될 것이다. 하나님 앞에 드려지는 거제물, <coughs> 또 이런 여러 누구한테 드릴 것이 없어서 줄 것이 없어서 제사장이 가져오는 것들은 전부 다 제사장 몫이 될 것임을 말하고 있죠. 그러니까 레위 지파나 제사장은 성전에서 나오는 것을 먹고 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성전이 부흥되고 잘 되면, 그러면 제사장과 레위 지파 사람들이 잘 평화롭게 살 수가 있지만, 만약에 이제 성전이 부흥이 되지 못하고 성도들이 성전을 떠나게 되면 가져오는 게 없어요. 제사를 드리는 것도 없고 11조를 드리지도 않고, 이렇게 되다 보면 어때요? 제사장이나 레위 지파 사람들이 한둘이 아니잖아요. 이 사람들이 이스라엘 12지파가 다 가지고 오는 걸 가지고 먹고 살아야 되는데 안 가지고 와. 그래 다른 신을 섬겨. 그러면 어떻게 돼요? <clears throat> 이 사람들은 거지가 되는 거죠. 이 레위 지파 사람들은 거지가 돼서 이리저리 구걸하고 다닐 수밖에 없는데, 그러한 사건들이 그 사사기라든지 다른 곳에 보면 그렇게 제사장이나 레위 지파 사람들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 모습을 볼 수도 있어요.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교회가 부흥되고 잘 되면 목회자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고 교회가 부흥되지 않된다. 그러면 어려우면 어때요? 목회자들이 거지가 돼야죠. 거지 될 수밖에 없죠. 그러니까 부업을 하고 뭐를 하고 이렇게 할 수밖에 없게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부흥이 되면 목회자들이나 레위지파 사람들이 편안하게 살 수 있지만 그렇지 못하면 어려움을 겪고 된다고 하는 것을 여기를 통해서 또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진 안에 있는 사람은 거룩하기 때문에 그 안에서 정결하게 될 때까지는 진 밖에서 머물러 있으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오늘 우리들도 우리의 허물과 죄가 있을 때는 좀 주님 앞에 가서 회개하고 우리 자신을 자복하고 그래서 우리 몸을 더럽히지 않도록 늘 몸과 마음과 영혼이 정결해지도록 해야 됩니다. 내가 부정하면 그런 거룩을 버리면 내가 부정하게 되면 우리 주의 성령이 우리 안에 거하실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언제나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라고 하는 것은 우리 몸과 마음과 영혼이 거룩해질 때 성령께서 오셔서 우리 안에 거하실 수가 있지만 부정해지면 성령이 괴롭죠. 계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떠나게 돼요. 그래서 성령을 소멸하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clears throat> 부부간에 있어서 남편이 아내가 를 의심하게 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아내가 잘못하지 않았는데 남편이 의심하는 마음이 들어서 의심하게 되거나 또 아내가 잘못을 했는데 부정하게 됐는데 그걸 모르고 있다가 어느 날 보니까 아무래도 행동이 좀 이상하다. 그래가지고 의심이 생겼을 때에는 그를 데리고 제사장에게 가서 의심의 소제를 드리라는 거예요. 의심의 소제. 그래서 어떻게 하냐? 아내를 데리고 제사장으로 가서 그를 위해 보리가루 10분의 1 에바를 헌물로 드리되 그것에 기름도 붓지 말고 유향도 두지 말라 그랬어요. 그래서 의심에서 죄악을 기억나게 하는 기억의 소제가 된다는 거죠. 자, 제사장은 여인을 가까이 오게 하여서 토기에 거룩한 물을 담아서 성막 바닥에 티끌을 취하여 물에 넣고 그 다음에 그의 머리를 풀게 하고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 곧 의심의 소제물을 그의 두 손에 두고 제사장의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자기 손에 들고 맹세하게 합니다. 네가 남편을 두고 탈선하여 다른 남자와 동침하여 더럽힌 일이 없으면 저주가 되게 하는 이 쓴 물의 해독을 면하리라. 그러나 그렇게 했다면 그러면 여호와께서 네 넓적다리가 마르고 네 배가 부어서 내가 네 백성 중에 저주거리 맹세거리가 되게 하실 것이다 하는 것이죠. 그러면 여인은 그 말을 듣고 아멘 아멘 하고 인정을 하라는 거예요. 우리가 또 이 아멘이라고 하는 것도 이 아멘 한 번 하는 것과 두 번 하는 게 있는데 <coughs> 더 확실하고 분명할 때 <coughs> 우리 아멘 아멘 <coughs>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될 때에는 아멘 아멘 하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분명히 확실하게 내가 받아들입니다. 믿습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물을 그런 다음에 이 물을 먹으로 썼겠죠. 먹으로 글을 써서 이 저주의 말을 이제 두루마리에다 써서 두루마리는 이제 가죽이나 이런 것들이겠죠. 이것을 여기다 글을 써가지고 그 물로 이걸 씻으라는 거, 씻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저주의 말 쓴 그 글자가 쓴 물에 이제 들어가겠죠. 빨아 넣어라 그랬어요. 그래서 이 저주가 되게 하는 쓴 물을 마시게 하라는데, 자, 제사장이 이제 그 여인의 손에 있는 의심의 소제물을 취해 가지고 그 소제물을 하나님 앞에 제단에 가져가서 하나님께 드립니다. 그리고 그 소제물 중에 한 움큼을 취해서 여자에게 기억나게 하는 소제물로 제단 위에 불사르고 그 여인에게 그 물을 마시게 하라는 거죠. 자, 지금 저주의 글자가 그 안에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티끌로 한 물이 거기에 있죠. 자, 그러면 이것이 무슨 효력이 있냐, 그게 효력이 있냐? 사실은 아무 효력이 없죠. 사실 뭐 여긴 독이 들어갔다거나 뭐 한 게 아니고, 다만 글자 먹물이 들어갔겠죠. 먹물이 들어갔겠고, 그 다음에 티끌로는 물이니까 좀 지저분하긴 하지만 이런 것이 있지만 사실은 여기에는 무슨 독이 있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근데 이런 것을 통해 가지고 그것을 마시게 될 때 그가 부정하면 그러면 어떻게 돼요? 그 저주가 그에게 임한다는 거죠. 그래서 세상 사람이 저주거리가 되게 한다 그랬어요. 그러나 죄가 없으면 그 물을 마셔도 아무 해가 없다는 거예요. 원래는 아무 해가 없는 거죠. 그런데 문제는 뭐냐? 그의 마음속에 심리적으로 이것이 들어가게 될 때 그 저주에 아멘 아멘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자기 자신이 스스로가 그 병에 걸릴 수밖에 없다.
이런 것을 우리가 이제 현대의학적으로 얘기하면 그렇고, 또 한 가지는 그 하나님의 말씀을 기록한 그 말씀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 말씀 자체가 그런 역사를 일으킨다라고도 할 수가 있겠죠. 어떻든 간에 이러한 문제를 가지고 의심을 받는 그 여인의 문제가 풀어지게 하고, 또 <clears throat> 잘못이 없을 때에 그 의심을 풀 수 있도록 만든 거예요. 그러니까 사실은 어떻게 보면 이 남편이 밤낮 의심하고 있으니까 이 여인의 억울함, 아픔을 풀어주는 그러한 역할을 하는 것이죠. 이게 무슨 독을 느낌이 들어있다거나 해를 치는 어떤 것이 들어있거나 그런 건 아니거든요. 그런데 이것을 먹으면 죄가 있으면 그렇게 저주가 임할 거고, 죄가 없으면 아무 해가 없다라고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데, 이것은 첫째로는 이제 심리적인 것, 그 다음에 하나는 신앙적인 것, 또 하나님의 말씀이 있으니까 그 말씀의 효력이 일어날 것임을 얘기한 것이 되겠죠. 예, 그래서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는 그대로 아멘 아멘으로 받고, 내가 잘못했으면 빨리 하나님 회개하면 우리 하나님 어떻게 해요? 기억조차도 하지 않는다고 하셨으니까, 그리 주님 앞에 우리가 자신을 진심으로 회개하고 다시는 죄 가운데로 들어가지 않도록 해야지. 이게 사람의 의심을 두게 만들어주면 그 의심이 결국은 누구에게, 의심을 자기의 죄를 숨겨놓은 사람은 결국은 그 죄가 자기를 해쳐요. 자기를 해하게 만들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의심을 하게 만들면 결국은 그 자신은 그 죄가 자신을 해합니다. 오늘 뭐 정치가들이 전부 다 뭐 나는 안 했습니다, 안 했습니다 하고서 확 버티고 있지만, 그러나 자기는 알잖아요. 자기가 잘못한 거, 자기 때문에 어떤 일이 생긴 거 누구는 모릅니까? 모든 사람들이 마찬가지예요. 이렇게 사람들은 의심해요. 저 사람이 저렇게 했고 저렇게 했고. 근데 자기는 아니라고 버팅기죠. 예, 그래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도 있어요. 헤쳐갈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피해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그 죄값은 죄가 그를 짓눌러요. 짓눌러요. 그래서 그 죄가 결국은 그의 영혼을 망치고 그의 삶을 망치게 만들어 버리고 마는 거죠. 이 저주가 그에게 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하나님 앞에 가서 이렇게 해서 하나님의 저주가 가게 되거나 가지 않게 되거나, 하여튼 하나님 앞에서 하는 그래서 이렇게 해결하든지 해결하지 않든지 하나님은 보고 계시고 알고 계시기 때문에 죄의 값은 사망이고 그 죄가 그를 따르게 되어 있기 때문에 결국은 그 자신이 그 죄로 인하여 그의 영혼이 망가지고 그의 삶이 망가지게 되어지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그 죄가 그를 죽게 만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해요? 죄가 있으면 빨리 주님 앞에 회개하고 주님 앞에서 사함받아서 내가 그 죄에 사로잡힌 것에서 자유함을 얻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예수님이 오셨고 이 일을 위해서 우리 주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어주셨잖아요. 근데 그 죄가 사람한테 용서받을 수 없는 죄가 있고 그 하나님은 용서해서도 인간 앞에서는 용서받을 수 없는 죄도 있다라고 하는 걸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그러므로 이 죄가 우리 안에 들어오지 못하도록 언제나 우리는 주의 성령의 충만함, 성령의 인도함을 받고 그리고 죄를 무서워하고 죄와 싸우고 피 흘리기까지 싸우는 우리가 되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죄는 수시로 우리에게 슬금슬금 다가와요. 합리화시켜서 다가와요. 모든 역사를 통하여 다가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것은 합리화적으로 이건 옳다, 괜찮다, 좋다, 이것이 정의다, 의다 라고 하면서 우리 안에 다가오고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이것이 옳은지 하나님 앞에서 그런지를 우리가 성령의 도우심을 통하여 우리가 깨닫고 그 죄 가운데 더 들어가지 아니하도록 오늘 우리 자신을 지켜야 할 의무와 책임 또한 우리에게 있다는 거 우리는 또 잊어서는 아니 될 것입니다. 여기서 또 한 가지는 남편은 해를 받지 않는다 그랬어요. 남편은 계속 의심만 하면 그럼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책망받아야 되는데 이 남편이 이렇게 또 무죄할 것이라고 얘기했는데 일반적인 것이지만은 그러나 남편이 아내가 죄가 없는데 또 다른 사람도 마찬가지인데 계속 의심만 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면 그 의심 스스로가 자기를 망하게 한다는 거. 그 사람은 불안해요. 의심하니까, 밤낮 의심만 하니까. 그래서 그 마음에 평화가 없는 거죠. 예, 그래서 이것도 스스로 자기 자신이 죽게 만드는 것이니까 오늘 우리는 어떤 의심보다는 하나님이 아셔서 해결하실 거예요. 모든 문제는 다 하나님이 역사하실 것이기 때문에. 그리고 어떤 의심이 생기고 그렇다면 그를 위해 우리는 기도할 것밖에 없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나의 모든 의심을 떨쳐버리고 주께서 해결하시도록, 주님께서 문제를 풀어가시도록 우리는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그 문제를 해결해 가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 모든 것들을 주님께 맡기고 걸어갈 수 있는 그런 믿음이 오늘 우리에게 있어야 되겠다.
하나님과 나 사이의 믿음, 인간과 인간 사이에도 믿음, 가족과 가족 사이에도 믿음, 우리가 서로 믿고 살아가야지 의심하고 살면 그 의심이 나를 죽게 만든다는 거, 나를 무너지게 만드는 사실을 깨닫고 정말 하나님 앞에서 의로운 믿음의 삶을 걸어갈 수 있는 또 우리가 되어지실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할렐루야.